이렇게 해서 어, 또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자, 구강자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자리는 어, 먼 거리에는 어, 꽃송이가 많이 나왔을 겁니다. 하지만 어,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지금 보고 있는데, 자, 낙엽송 그루터기가 보이면서 이 밑에 아, 이쁩니다. 아우, 탕탕합니다. 자, 이렇게 어, 지금 이 자리는 정남향입니다. 한 사백오십 정도에 어, 들어있는 남향, 남향버섯이라 더 어, 강도가 어, 탄탄합니다. 자, 이런 맛이죠. 자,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또 무리하지 않고 어, 꽃송이 몇 개만 보려고 그러는데 오늘 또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자, 이렇게 이런 맛입니다. 어, 이게 꼭 구강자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생자리에서도 얼마든지 꽃송이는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 환경만 잘 생각하시고 어, 산을 오르고 내리고 하시다가 보면은 또 이렇게 멋진 꽃송이도 반겨줍니다. 아주 이쁜 꽃송이인데, 자, 어, 지금 구강자리는 조금 작은 것들이 몇 개 보였습니다. 어, 그래서 생자리도 눈에 보이는 자리로 와서 보니까 이렇게 멋진 꽃송이, 어, 남양버섯이라 더 어, 탄탄합니다. 아무래도 남양 쪽에서 어, 바람이라든가 어, 광량, 햇빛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좀 더 어, 세게 불기 때문에 어, 이런 버섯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멋진 꽃송이 버섯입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해서 회색 깔때기 버섯이 반겨주니까 또 이렇게 어, 꽃송이도 어, 같이 끼리끼리 나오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어, 자, 이렇게 옮겨 가지고 보고 있는데 어, 두 번째 꽃송이인데, 자, 이것은 조금 일찍 나와 가지고 지금 채취를 안 하면은 자, 망가집니다. 자, 그래도 또 오늘 운이 좋아 가지고 또 이렇게 어, 조우를 했습니다. 자, 어, 조금 구강자리가 일찍 나온 자리가 조금 뒤로 밀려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고맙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열심히 주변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어, 구강자리가 조금은 뒤로 밀려 있는 느낌이 들어서 어, 크게 크게 보고 있는데 이 생자리에서 또 어, 산삼이 반겨줍니다. 어, 세력은 어, 그닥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자, 요 주변에서도 삼이 좋은 삼들이 나오는 구역인데, 자, 이 자리에서는 지금 처음 조우를 합니다. 어, 크게 크게 보다 보니까 이렇게 산삼이 반겨줍니다. 자, 어, 밑에 그 뿌리 모습을 보고 어, 나이가 좀 있고 하면은 모시고 아니면은 패스를 하겠습니다. 자, 어, 또 생자리에서 어, 이렇게 멋진 어, 사구심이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지금 네 번째 꽃송이를 보고 있습니다. 자, 생자리에서 어, 구강자리가 여의치 않을 때는 좀 크게 크게 보면은 또 이렇게 생각지도 않는 자리에서 이렇게 반겨줍니다. 어, 지금 좀 높은 자리로 올라와 가지고 삼까지 같이 보고 있는데, 자, 꽃송이가 상태가 큽니다. 아주 큽니다. 자, 주먹하고 비교해봐도 <laughs> 엄청 큽니다. 자, 이렇게 어, 구강자리가 여의치 않을 때는 또 구강자리도 나오긴 나옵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어, 하지만 뭔가는 어, 바람이라든가 이런 것이 안 맞기 때문에 조금 높은 자리에서 이렇게 먼저 돌출을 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또 이렇게 해서 어, 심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도 삼이 어, 좋은 삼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어, 어차피 오늘은 어, 크게 옮기지 않고 어, 이 자리 심산행까지 같이 하려고 지금 마음을 묻고, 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거의 한 오백오십 정도, 이 산이 한 구백 정도 됩니다. 거기에 지금 동남으로 틀어진 자리에서 높은 자리에 생전 어, 안 보이던 곳에서 이렇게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자, 어쩌면 여 높은 자리에 어, 그 바람이 부는 자리에가 어, 꽃송이가 있게 보여서 어, 삼도 보면서 같이 보고 있는데 이렇게 아주 이쁜 어, 꽃송이입니다. 상태가 좋습니다. 자, 그렇죠. 아주 이쁜데, 자, 이렇게 어, 구강자리지만 생자리에서 어, 지금은 꽃송이들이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은 크게 크게 봐도 꽃송이를 조우할 확률이 많습니다. 꽃송이가 움직이지 않을 때 크게 크게 봐봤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자, 꽃송이가 움직인 것을 확인을 하면은 크게 크게, 또 구강자리가 여의치 않을 때는 어, 조금은 크게 크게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지금 여기는 원래 어, 하부 쪽에서 어, 낮은 곳에서 그 꽃송이가 나오지만 어, 지금 구강자리에서는 안 보입니다. 그래서 높은 자리로 어차피 심을 보면서 같이 보고 있는데 이렇게 멋진 꽃송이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냇가에 어, 엊그제 좀 비가 좀 왔다고 이렇게 어, 수량이 좀 많이 불었습니다. 자, 어, 날씨는 무지하게 더운데 또 이 물을 보니까 시원합니다. 어, 자, 이렇게 이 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버섯은 이런 비라든가 온도, 바람, 이 삼박자가 맞아야 어, 조화를 이루어야 또 버섯이 풍년을 이룹니다. 자, 오늘 또 제가 이렇게 구강자리, 생자리 어, 꽃송이 산행을 한번 했는데 어, 제가 오늘 또 느낀 점은 어, 올해는 패턴의 변화가 있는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 또 어, 일률적으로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은 어, 크게 크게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